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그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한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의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이 희귀하던 이 시대에 하나님은 영적인 세대 교체를 작정하셨습니다. 당신의 이 백성들과 사명을 저버린 엘리와 그의 가문을 심판하시기로 멸, 작정하셨고, 또한 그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사무엘을 주님은 부르셨죠. 자, 이때 당시에는요, 말씀이 희귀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몇 번 부르셨습니까? 지금까지 세 번씩이나 불렀지만 사무엘은 이것을 엘리의 음성인 줄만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는요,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직감하고 사무엘에게 합당한 태도를 알려주었는데 어떤 태도였습니까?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겸손한 태도를 취할 것을 알려주었죠. 자, 드디어 하나님은 네 번째로 오늘 이 본문에서 사무엘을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자, 십 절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자, 하나님은 다시 사무엘에게 오셔서 자, 그를 자, 이 이름을 몇 번 불렀습니까? 사무엘아 사무엘아 두 번 부르셨죠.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부르심은 같이 합니다. 특별한 부르심.
자, 이것은 그냥 부른, 부른 것이 아니라 특별한 부르심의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성경 속에서 특별히 아브라함이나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사용할 사람을 특별하게 부르셔서 두 번씩이나 이렇게 강조, 강조하는 것은 바로 뭐냐? 그를 특별하게 부르셔서 사용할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지금 이 사무엘의 부름도 너무나 중요하고 특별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사무엘을 주님께서 왜 이렇게 귀하게 부르셨습니까? 장차 사무엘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워갈, 세워갈 막중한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나중에 이 사울, 이 사무엘이요, 사울을 세우고 다윗을 왕으로 세움으로 말미암아 당신의 백성과 나라를 세워가는 중요한 역할을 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뤄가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사무엘을 막중하고 중요하게 부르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주님께서 이 사무엘을 부르시면서 제일 먼저 그에게 이루시고자 한 일이 무엇일까요? 자, 오늘 이어지는 자 십일 절 말씀을 자 이어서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한 일을 행할 것인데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어떻게 된다고요? 울릴 것이다. 자, 이 두 개는요, 양쪽 귀를 말하면서 양쪽 귀가 쩌렁쩌렁 울릴 정도의 엄청난 심판과 멸망을 주겠다는 것인데, 자, 도대체 이렇게 멸망시킬 대상이 누구입니까? 너무나 안타깝게도 그동안 주님께서 사용하신 엘리와 그의 가문을 심판하시겠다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게 된 것입니다. 엘리는 그래도요, 지금까지 자 누구의 뜻을 따라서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했던 자였고 그 아들들도 이어서 그 역할을 잘 감당했던 사역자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집안을 뭐, 뭐 하겠다고요? 심판하시겠다고 지금 선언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이어지는 자 우리 십삼 절 말씀을 자 함께 자 보겠습니다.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자 뭐라고 말합니까? 같이 합니다. 죄악 때문이니.
죄악 때문이니.
자, 사실 엘리의 사역 속에서도 자 그의 영적인 눈이 가려지면서 올바르게 분별력이 없었던 것도 분명히 문제였지만 더 결정적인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그의 아들들이었죠. 그들은 이미요 제사장으로서 한참 이 사역 속에서 벗어난 길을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께 드려야 할 이 제물들을 중간에 몰래 가로채서 먹을 뿐만 아니라 성전에서 함께 제사하고 수종드는 여인들을 데려다가 간음을 무차와 무차별 없이 하게 된 것이었고, 더욱더 은밀하게 한 것도 아니고 성전에서 대놓고 이 모든 죄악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사실요, 이 정도면 심판받아 죽었어도 충분히 마땅한 죽어 마땅한 죄악들인데 엘리는요 그 아들들에게 지, 저, 정직하게 제대로 꾸짖지 못한, 한 번도 제대로 꾸짖지 못한 일들을 여기서 벌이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 그 아들들의 소문이 온 백성들 가운데 다 퍼질 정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는요 그 아들들을 절제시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 그러자 이 죄악이 얼마나 큰지를 오늘 이어서 마지막 자 십사 절의 말씀께서 자 십사 절의 말씀에서 이것을 보여주는데, 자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아멘. 자, 보세요. 분명히 우리가 죄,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이 죄악을 해결받습니까? 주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회개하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모든 죄악을 반드시 씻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여기서 보시면 어떻게 말합니까? 이 죄가 얼마나 큰지 이 집의 죄악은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한다고 지금 주님께서 여기서 판단하고 계십니다. 어떤 제물과 어떤 노력으로도 이 엘리 집안의 죄악을 돌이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모든 죄악이 너무나 심각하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무엇입니까? 그래도 제사장 엘리는요, 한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진 거룩한 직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면 갈수록 영적인 눈이 어두워짐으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의 죄악을 통제할 수 없는 망가진 사역자 집안이 여기서 되고 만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볼 것은 자 이것입니다. 왜 이렇게 망가진 사역자가 된 것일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뜻 가운데 세워진 거룩한 집안이었는데 왜 이렇게 망가진 집안이 되었을까요? 왜 망가진 사역자가 된 것입니까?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사역을 감당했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는 이 말씀을 적용했을 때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정말 하나님이 있는 신앙생활인가? 모든 예배 가운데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진작 돌아보시면서 주님을 붙들 수 있는 귀한 신앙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신앙생활, 하나님이 없는 예배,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하지 않는 이 모든 기도는요, 마지막에 남는 것은 형식적인 섬김과 죄악으로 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불렀던 찬송의 말씀처럼 전능왕 오셔서 우리를 찬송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오셔야만, 주님께서 함께 하셔야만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은혜 가운데 가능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가 진짜 사모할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신앙, 함께해서 주님께서 붙드시는 교회가 되어서 모든 순간마다 주님께서 더욱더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는 복된 신앙과 우리 모든 예배가 되어서 우리의 신앙이 진정성 있는 귀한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한때 주님의 뜻 가운데 거룩하게 세워졌던 엘리와 그 아들들 제사장의 집안이었지만 하나님이 없는 사역과 예배와 섬김을 드리다가 결국 아버지 하나님 처참하게 무너지며 죄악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모습을 이 시간 돌아봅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모습을 돌아봤을 때 모든 순간마다 아버지 교회 나와서 나름대로 열심히 섬기지만 하나님이 없는 모습으로 섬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이 말씀 붙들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아버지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 주님 전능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생명과 아버지 은혜가 있는 복된 아버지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노력과 우리 힘으로 될 수 없사오니 전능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선포될 때 주님께서 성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모든 순간마다 생명과 아버지의 능력과 은혜가 넘칠 수 있는 복된 시간을 되어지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간절히 간구하오니 주님께서 아버지 모든 심령들과 가정과 이 나라 민족 그리고 아버지 모든 교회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셔서 주님께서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생명과 능력이 넘치는 복된 시간을 되어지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